제가 6살 때 일입니다. 그때 저는 가족들과 함께 밀양의 얼음골이란 곳으로 휴가를 갔습니다. 휴가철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많아서 가족들은 차를 타고 조금 더 한산한 곳을 찾아 내려갔습니다. 우린 적당한 곳에 텐트를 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죠. 그렇게 한참 동안을 물놀이를 하던 저는 텐트 안에서 잠이 들었고 다른 가족들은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할머니께서 제가 텐트 안에서 마구 왔다 갔다 하는 걸 보셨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제가 소변이 마려운데 모기장을 쳐둔 것 때문에 못 나오나 싶어서 텐트를 열어주려 하셨죠. 그런데 제가 자리에 또 눕더랍니다. 할머니는 저를 살피기 위해서 제 옆에 누우셨고 깜빡 졸다가 눈을 떠보니 제가 없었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정신없이 저를 찾아다니셨죠. 그러다가 물이 고여있는 웅덩이 앞에 웅크리고 앉아있는 저를 발견하시게 됩니다. 그 웅덩이는 꽤 깊어 보였고 할머니는 어린 제가 그곳에 빠질까봐 걱정이 되어서 저를 급히 잡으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눈을 감은 상태로 웅덩이 쪽으로 자꾸만 고개를 돌리더랍니다. 그러더니
할머니, 저기 안에 애들이 들어와서 같이 놀자고 해.
그 순간 저는 픽 쓰러져 버렸고 할머니는 가족들이 있는 곳을 향해 뒤도 보지 않고 뛰어가셨답니다. 당장 집으로 가고 싶었지만 운전을 할 줄 아는 가족들이 모두 술에 취해서 잠이 든 상태였죠. 할머니는 할 수 없이 뜬 눈으로 밤을 새며 제 옆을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전 웅덩이 쪽에 갔던 일을 전혀 기억하질 못했습니다. 어머니는 할머니의 말씀에 따라 저를 병원에 데리고 가셨지만 몽유병은 아니었습니다. 그때 할머니는 문득 제가 태어나기 전 무속인에게 가족들의 사주를 받던 것이 생각나셨다고 합니다. 그때 무속인이 곧 태어날 아이는 10살이 되기 전까지 물을 조심하라 했다더군요. 그 후로 저는 초등학교를 졸업하기 전까지 물가에는 절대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때 제가 물귀신에 홀렸던 걸까요?